연못에 온 것을 환영한다. 아세이. 이 구독권을 봤다면 희망을 버려라. <laughs> 이런 구독티콘이 싹 식어버렸잖아. 난 이런 구독티콘을 사용할 수는 없어. 아, 도와줘요 류미르 용신님. 오호, 아세이. 네, 맛있는 구독티콘을 사용해보게. 아, 재치있는 37가지 구독티콘의 특제 활짝티콘. 정말이지 너무나도 사용하기 좋은 류미르 이모티콘. 정말 재밌겠다. 우후, 아세이. 탕수육 이모티콘도 있다네. 어? 그 이모티콘을 쓰고 싶다면 바로 구독을 눌러 눌러 눌러라. <laughs> 아, 정신 나갈 것 같다. <laughs> 내가 했는데 정신 나갈 것 같다. 나 이거 원본을 아예 다 외우고 있거든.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런 건 또 처음이에요. 이걸 외우는 사람이 있다니. 그게 나야. 뚠빠 뚠빠 뚜비두바. 알지만 말하긴 부끄러우신 용신님, 너희들 내가 부끄럽니? 부끄러울만해? 야, 해병 문학을 알고 있는 여자? 쉽지 않다. 그걸 도대체 왜 알고 있어요? 내가 그걸 왜 알고 있냐란 말을 몇 번이나 들어봤는지 모르겠어. 무무칠과 톰톰정에 아이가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병 짜장이 어쩌고 저쩌고, 그냥 황근출 해병님이 어쩌고 저쩌고, 황용 기열 아세이가 어쩌고 저쩌고. 여길 들어온 자 희망을 버려라 아세이. 아휴, 나도 알 거 많이 알고 있다. 알 거 많이 알고 있는데 여기서 꺼내면 진짜로 심연의 저주가 담긴 지식을 꺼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제 꺼낼 타이밍도 안 될 뿐더러 멋대로 혼자서 막 꺼내서 주저리 주저리 읽고 있을 수 없는 게 많아.